게임 모드가 있는데 지금 베타라 가지고 일단 캠페인은 잠겨 있어요. 잠겨 있고 멀티는 되고 워존도 되고 좀비는 안 돼요. 좀비가 아마 정식으로 구매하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상점은 열려 있고 Ultimate Edition이 85,000원이고 일반 기본이 49,000원. 아마 기본으로 사면 이거 다 되겠죠. Ultimate은 아마 DLC하고 있는 게 추가가 될 것 같은데, 멀티플레이는 지금 빠른 플레이에서 코어 있죠. 코어 이것도 잠겨 있어요. 이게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네요. 아마 기본적인 게임을 사시면 이게 내용이 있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뭐 협동팀 난투 이거는 돼요. 세 개 다 좀 특색이 있는데, 조금 기본적으로 이게 리스폰이 거의 무한이라는 게 조금 특색인 것 같아요. 이제 생명이 하나가 아니고 약간 리스폰이 조금 시간이 지나면 되던가 아니면 뭐 거의 없던가. 에스코트 이거는 약간 팀원이, 그죠? VIP가 돼가지고 6대6인데 한 명을 이제 어느 정도 목적지까지 호위하는 그런 것 같아요. 상당히 빨리 진행되더라고요, 에스코트가. 그리고 대망의 워존은 아마 기존에 있던 콜 오브 듀티의 워존하고 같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튕겼다. 튕긴 것 같은데? 워존 왜 튕기지? 워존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보니까 그냥 워존이랑 같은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좀 색다를 줄 알았는데 바로 총 들고 시작하네? 이것도 C 누르면 똑같네? 비슷하네요. 자기 부활이라는 것도 있네. 이제 자리만 지키면 되나? 비행기는 못하나? 조종, 가자, 타라. 타라. <laughs> 뭔데? 하강, C. 빨리 내려와. 상승이 스페이스바구나. 간다. 나 간다. 야, 이거 뭔데, 이거. 비행기 나간다, 비행기다. 가자. 비행기 가자. 야, 알아서 미사일 날라가나? 야, 사람 있냐? 애들 뭐하냐, 지금. <laughs> 헬리콥터인데. 야, 미사일이 근데 별로 안 나간다. 야, 미사일 쏘냐, 지금. 미사일 접근이다. 큰일 났다. <laughs> 미사일 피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날아가자, 날아가자, 날아가자. 잡자, 잡자. 이거 헬기한테 되나? 다. 날아가자, 야, 끼었다, 끼었다, 끼었다. 됐다, 됐다. 저거 잡는다, 잡고 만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 저 사람 있다, 저거. 아, 저래 쏘는 거구나. 아, 이렇게가 맞추는 거네, 이거. 야, 빨리 잡아라.
<laughs> 아, 이거 헬리콥터 운전 재밌다. <laughs> 재배치도 되나, 여기? 됐다, 됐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저기 있네. 또, 재배치 또 되나, 이거? 계속 되나, 이거? 여기서 계속 하나 본데, 여기서. 옥상, 옥상, 옥상. 옥상. 야, 이게 반동이 없어가 막 쏴도 돼, 이거. 앞장서봐요. 계정님 뒤에 못하나? 됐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딘데, 어딘데? 야, 이거 뭔데? 왜 이리 느리냐, 오토바이 이거. 이거, 와, 개쩐다. 근데 총알하고 있는 게 너무 부족하다. 보급해야 되는데. 야, 타자, 빨리. 야, 밑에 있다, 밑에. 총알을 어떻게 사니? 가라, 임마. 가라, 이 자식아. 야, 이거 뭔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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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방사능 수치가 올라간다.
뭔지는 모르겠는데 재밌어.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방사능 걸렸다는데? <laughs> 야, 배치다, 배치. 배치다. 아, 계정님 잘한다. 오른쪽, 오른쪽, 뒤에, 뒤에, 뒤에. 컷, 컷, 컷. 야, 이거 뭐, <laughs> 뒤에서 칼빵 놓는다. 씨. 뒤에서 칼빵 났어. 야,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조금 긴박하다. 사람이 많아, 그죠? 아, 뭔지는 모르겠는데, 초보들한테는 되게 재밌다. 야, 아, 여기, 아, 이게 있구나. 거점마다 약간 저는 게 있구나. 야, 삐삐거리는데, 이건 뭐 어떻게 하는데? 더티밤 기포. 아, 이거구나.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야, 죽어버렸다. 아, 터지면, 씨, 폭탄 터지는 거야? 우리 형 탱크 타고 어디 가는 거야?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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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야, 야, 운전 왜 이래, 이거. <laughs> 각이 안 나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내려온다. 그렇지.
야, 씨, 오토바이에 뺑소니 당했다. <laughs> 오토바이 뺑소니 당했다.
알린다. 차량 이용 가능.
야, 빨리 운전해라. <laughs> 뒤에 누구야? 어? 뒤에 누군데? 야, 죽어버렸다, <laughs> 죽어버렸다, 죽어. 자, 오토바이 타라, 빨리. 자, 청부제님 기다려야 돼. 오토바이 타고 간다. 다 죽노, 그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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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야, 나도 좀 팔거든. 야, 씨, 아, 씨. 야, 살려줘, 살려줘. 야, 탱크 타자, 탱크, 탱크, 탱크. 가자, 가자, 탱크 왔다. 탱크 왔다. 가자. Let's get it.
회복 불가다.
저버렸네. <laughs> 여기 있어, 여기.
당장
이거 못 올라타나, 여기에? 이 자식 이거 뒤에 못 올라타니? 와, 뭔데 어떻게 봤지? 와. 와, 탱크가 씨 짱짱맨인데, 완전히. 4만, 5만원에 이런 게임이라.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근데, 모르겠습니다. 총 좋아하는 사람들, FPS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구매할 가치가 충분할 것 같은데, 저처럼 뭐 여러가지 게임 하는 사람은 조금 고민이 많이 될 것 같네요. 근데 45,000원 주고 사서 좀 얼마나 할지, 보름을 할지 모르겠네. 한 일주일 하면 많이 할 것 같은데, 조금, 물론 뭐 캠페인하고 있는 걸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캠페인도 잘 나왔으면 모르겠는데, 플레이 타임이 약간 그래도 한 대여섯 시간 되면 캠페인이 뭐 가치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laughs> 그냥 구경할 것 같은데. 이것도 빼꼼이 있잖아. 나온나 임마. 나온나? 뭔데 이거? 야, 봤나? 탱크 잡는 거 봤다요? 어? 여러분, 탱크 잡는 거 봤다요?